그게 아니라 그 옛날에 그 이빨 박살내는 게이 형썰 있었잖아. 근데 그 형이 왜 이빨만 박살내는 게이 형이냐면 그 형이랑 맞짱 떠서 이빨 안 빠진 사람이 없어갖고 옥수수 강냉이 언니라고 내가 불렀거든. 근데 그 언니가 옛날에 트랜스를 했었어. 근데 트랜스를 했다가 게이로 돌아왔어. 그러니까 자기가 맨날 그러고 얘기하고 다녀. 나 옛날에 트랜스 했었잖니. 맨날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녀. 근데 그 형은 그냥 돈 벌라고 트랜스를 했었던 거였어. 근데 이제 그 형이 있었는데 이제 게이로 돌아왔는데 옛날에 있었던 일을 막 얘기해주니까 가게에서 어떤 누나랑 막 시비가 붙은 거야. 근데 그 형이 그 누나랑 싸웠는데 자기가 졌대. 그리고 왜 졌어? 이러니까 차마 내가 이제 가발 쓰고 이제 드레스 입고 싸우려고 하니까 내가 너무 품위가 떨어질 것 같아서 그냥 맞고만 있었잖니? 막 요지를 하는 거 있지? 그래갖고 아니 그거랑 뭔 상관이야 이러니까 예 내가 가발을 쓰는 순간 그때는 내가 아닌 거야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머 그렇구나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이제 그 얘기 듣고 난 다음에 옛날에 그 옥수수 언니랑 옛날에 그 같은 가게에서 일했던 트랜스 누나랑 이태원 커피숍에서 만난 거야. 그 번화가에 있는 커피숍 말고 언덕 위에 있는 되게 큰 커피숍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 옥수수 언니가 옛날에 이 트랜스 누나한테 일방적으로 괴롭힘을 당한 거야. 맞았었어. 근데 이 옥수수 언니가 안 그래도 지금 자기가 게이니까 이제 안 입고 온 거야. 어? 아우 저 새끼 옛날에 나 때렸던 앤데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그 옥수수 언니가 이제 가만히 있다가 이제 벼르고 벼르고 있었어. 가만히 있다가 이제 쟤 시비 걸까 시비 걸까 막 계속 그러고 있었어. 그래갖고 이제 그 옥수수 언니가 이제 그러는 거야. 이제 어머 얘 드디어 서막이 열렸어요 이러면서 갑자기 그 트랜스 누나한테 가더니 얘, 너 나랑 얘기 좀 해보자? 뭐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머 난리 났다 이러고 그 트랜스 누나도 옛날에 자기가 때렸던 사람이니까 얘 또 얘기해서 뭐하게 너 나한테 또 맞을래? 이러니까 그 옥수수 언니랑 그 트랜스 누나랑 머리끄댕이 잡고 막 싸운 거야. 근데 이제 솔직히 말하고 그 트랜스 누나가 일방적으로 옛날에는 때렸겠지만 지금은 안 봐주고 싸웠으니까 약간 상처가 있겠지. 그래갖고 이제 중재를 했어. 내가 말려갖고 이제 왜 옛날에 싸웠는지 들어봤는데 왜 싸우냐면 그 옥수수 언니가 가발을 쓰고 일을 하잖아. 근데 자꾸 손님들 앞에서 이 트랜스 누나가 그 가발을 벗기더래. 그러니까 그 옥수수 언니가 그 옛날에 이제 반삭이었어. 지금도 약간 짧은 머리인데 가발을 썼어. 여기까지 오는 가발을 쓰고 트랜스젠더 바에서 일을 했는데 막 손님들이 이쁘다 그러면 어 진짜 오빠 너무 예뻐 이러면서 가발을 확 벗기는 거야. 뒤에서 이렇게 가발을 확 벗기는 거야. 그러면 이제 머리가 이제 이은미 쇼가 되는 거야. 이은미 머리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손님이 아 뭐야 막 이래. 그러니까 트랜스바 오는 일반 남자 손님도 존나 코미디인 게 머리 길다고 야 너 이쁘다 이러다가 가발 이렇게 벗잖아. 그럼 반삭되잖아. 그러면 아이 뭐야 막 유지랄한다니까.
그 상태로 이제 가발, 왜 싸움에서 졌냐면 가발을 쓰잖아. 그러면은 가발을 끝까지 벗고 싶지가 않았던 거야. 그러니까 가발을 벗어갖고 가발을 막 부랴부랴 써. 그럼 가발이 이제 여기가 앞인지 여기가 앞인지 모르니까 이제 막 앞머리는 여기가 있고 이제 뒷머리가 이제 시야를 막 다 가리는 거야. 그리고 막 가발을 이렇게 잡고 얘 너 뭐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싸우니까 진 거야. 그때는 가발이 벗겨지면 안 되니까. 근데 이제는 막 그런 게 없잖아. 가발이고 나발이고 그런 게 뭐가 있네. 그리고 막 존나 싸워갖고 이제 그 얘기를 듣는데 너무 웃긴 거야 씨발 그 얘기가. 그래갖고 내가 그 트랜스 누나한테 어머 저기 처음 보지만 너무 못되셨네요. 가발을 왜 벗기세요? 이러니까 자기도 예전에 CD 때 당했대. 얘기 들어보니까 얘 나도 옛날에 어렸을 때 CD 때 가발 벗기는 언니들 많았거든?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머 근데 그거를 왜 자꾸 전수해줄라 그러세요? 이러니까 얘 지나고 나면 추억이야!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할 말 없어갖고 추억이래 언니. 내가 이지랄 했잖아. 그러더니 옥수수 언니가 그러니? 아우 그래도 약거 싸웠으니까 됐어 막 이래갖고 어우 때려서 미안 이러면서 그냥 내려갔잖니 그 옥수수 언니랑. 응? 아, 야, 옛날에 트젠바에서 웨이터 하면 그 CD들끼리 그 싸우는 거 되게 많아. 그니까 CD랑 트랜스랑 많이 싸워. 응. 그니까 트랜스젠더 바가 트랜스젠더만 일하는 게 아니야. 약간 자라나는 꿈나무를 키운다는 생각으로 CD들도 가끔가다 막내 월급 적게 주고 출근을 시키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근데 CD들은 머리를 기르기 전까지는 가발을 쓰고 이제 일을 해야 되잖아. 근데 이제 가발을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가발을 쓰고 일하는데 이제 가끔가다 손님들 중에서도 트랜스젠더 바 손님들 중에서도 예쁜 트랜스젠더는 또 싫어하는 손님들이 의외로 많아. 10명의 손님 중 4명 정도는 예쁜 트랜스젠더를 안 좋아해. 근데 약간 설멋진 애들 있잖아. 가발 쓰고 화장도 그냥 그 엄마 화장품 세벼 산 거 같고 막 옷도 안 맞고 그냥 막 되도 않는 막 스타킹 어디서 사갖고 입고 출근하는 애들 있잖아. 근데 그런 애들만 좋아하는 손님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너네들이 보기에 트랜스젠더는 이뻐야지 인기가 많을 것 같잖아. 아니야. 의외로 트랜스젠더 망하잖아. 그럼 그런 애들이 여왕이야. 진짜 손님들한테. 진짜 인기 많아. 그러면 막 그런 애들끼리 막 이쁨을 받고 있으면 성형 다 때려놓은 그 이쁜 트랜스 누나들이 가끔가다 질투를 해. 그러니까 자기는 이렇게 갖고 왔는데 얘한테 밀린다는 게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그러면은 어머 이러면서 가발이 이제 긴 발이잖아. 가발이 이제 긴 발이고 똑딱이 같은 거는 비싸대 들어보니까. 그러면은 그냥 가발을 그냥 쓰는 가발인데 긴 머리니까 얄미운 트랜스젠더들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손님이야. 야, 별빛 장미 너무 예쁘다 이러면은 베테랑 학순이가 어머 오빠 우리 학미 너무 이쁘지 이러면서 머리를 이렇게 베베 꼬아.
그러니까 머리 가발이 여기까지 오니까 끝머리를 이렇게 베베 꼬아. 그리고 이렇게 확 잡아당겨. 그러면은 가발이 갑자기 이렇게 싹 벗겨져. 그러면은 그 CD 준비한 애들이 머리가 그냥 다 나 정도 길이야. 이 정도 길이야. 그러면은 이제 손님들이 더 웃긴 게 뭐냐면 방금까지 이쁘다고 했다가 머리 짧은 거 보면은 아이 뭐야 머리가 왜 이렇게 짧아 막 요래. 가발이었어 가발인지도 몰라. 그러면 너 나가 이래. 그러면 그 CD 그냥 쫓겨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 베테랑 학순이가 어머 오빠 미안해 장난친 건데 진짜 벗겨질 줄 몰랐어 <laughs> 뭐 요지를 한다니까. 그러면 그 CD는 참아. 왜냐면 가게에서 이제 일할 때가 많지 않으니까 아 여기서 쫓겨나면 갈 데 없다라고 생각을 해갖고 참고 참아. 참고 참다가 이제 그 CD도 성형하고 이뻐지고 머리 기르잖아. 그러면은 그거를 앙심을 두고 있다가 가게를 여러 군데 돌아. 이게 한 3년이면 끝나. 가게 돌아다니다가 이제 이 옛날에 자기 가발 벗겼던 그 트랜스 언니랑 같은 가게에서 일을 딱 하게 되잖아. 그 둘이 싸워. 머리 쥐어뜯고 서로 싸워. 그러면은 이제 한 명이 이제 가게 다른 데로 옮기고 또 한 명 또 다른 가게로 옮기고 그냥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아. 싸울 만하네. 그치? 얄미움의 끝이지 사실. 얄미움의 끝이지. 응?